음, 너무 귀여운데? 근데 이거 너무 웃겨.
언제 나오는
<laughs> 어, 여기 다 니킨데? 이거 있어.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아쉽구만.
이건 코로타.
그냥 코로타. 와, 코로타 매물 여기 있는 거 처음 본다. 어. 아, 우리 유사 빨리 왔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어, 귀여워. <laughs> 왜 이렇게 귀여워? 죽을래? <laughs> 이 리얼 영, 영정사진 아님?
그를 추억하며.
그거. 엄청 많아, 여기.
여기 많은데?
근데 다 배지야. 우이. 왜 귀여운 걸 보면 내가 귀여운 기척하게 될까?
원래 그런 거지. 본인 본분도 모르고.
이, 또 이거 레전드.
어, 이것도 귀여워.
어, 너무 귀여운데? 이거 안 사면 후회하겠지?
응.
이거 왜 이렇게 탄피야, 근데?
지금 약간 꼼꼼한 상태잖아.
아, 내가 물리적으로?
아니, 지금 여기서, 여기서 꼼꼼한 상태.
<laughs> 아, 여기서? 나 이거 타코 하고 싶어.
야, 이거 증명사진 아니야?
이거, 가, 이거 갖고 싶어.
개 귀여운데?
어? 이거 일러스트 복제한 거 아니야? <laughs> 뭐야, 이거? 한 바가지 쌌는데?
아니야?
바지 누구 숨기고 있는 거 같은데? 안에 미도리야 있는 거 아니야? 어휴, 힘들어. 언니, 내 손등 위에 있는 거 좀 살려줘. 고마워.
지금 이거 간식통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어, 맞네?
적혈구 던지는 오라라카.
나 근데.
입에다 넣고 있어, 지금.
<laughs> 근데 이다가 안경 벗었으면 약간 차에까지 갔을 것 같아.
<laughs> 이다 개잘생겼다니까.
그니까.
그 바른생활 청년이잖아.
맞아. 저런 애는 또 흐트러져야 제맛이지.
맞아.
이다 귀여운데 왜 이렇게 인기가 없냐?
이다 인기 개 많은 것 같아, 회사 가면.
그니까. 내 차, 밑으로 들어오면 진짜 개 잘해줄 것 같아, 내가. 나 이거 사야 돼.
이게 뭔데?
노자키군의.
그 너 좋아한다는 애?
어. 아니, 이게 만 이천 원에 나왔다고? 이거 사야 돼. 나 이거 살래. <laughs> 이것도 살까?
귀엽다. 똑같은 애인데?
응. 나도 약간 소나무다.
그러니까.
<laughs>
일단 머리 빨간색이어야 돼. 왜 뭐라고 하는 거야, 지금? 네 욕하고 있는 걸 수도 있어.
아. 약간 또 어이없는 느끼한 말 하고 있을 거야.
아,
랜덤 굿즈. 어, 여기 히로아카 있다. 나 이거 해야겠다.
키리시마.
응.
이거도 있어.
간다.
과연?
어? 어? 잠깐만. 우라라카. 나, 나 왜, 왜, 왜?
본인 최애는 안 나오고 남의 최애만 다 나왔어.
한 번 더 할까?
미쳤는데?
간다. 어, 어. 얘는 뭐 도와줄 수도 있어, 얘는.
마리오야, 이름?
어, 어, 답이.
아니, 나는, 나는 좋은데 언니가 싫어하는 게 너무 웃겨. 왜? 바꾼 거 좋은데. 저 생명체는 무엇인가? 뭐야, 이 아기는. 아니, 이렇게 아무 경계심도 없어도 되는 거야? 꼬리에 꽃잎 떨어진 것도 너무 귀엽다.
여느 때와 같이.
응. 우리 아기 어딨냐? 우리 아기 없잖아?
여기 없잖아.
음. 이거 귀엽다. 와, 진짜 신기하다. 엘리베이터 버튼 누르는 굿즈야, 이거?
뭐?
이거 예시 봐. 코로나 시국에 <laughs> 버튼 누르라고 이 시국 굿즈네, 이거.
진짜 말이 왜 영정사진.
영정사진. 이 진짜 영정 탁구 해야 돼. 에휴, 부활시켜줘라, 진짜.
그러니까.
또 진짜 귀엽다. 우라라카. 우라라카 진짜 이쁘다.
베리베리 뮤다.
호에마켓. 어, 그렇네?
짱 많아, 여기는.
맞아.
단체 사진 진짜 귀엽다. 언니 나 왜 저래? <laughs> 개 감동.
원하잖아, 그래. 마지막 남았대.
이거 나 뻑큐 하는 줄 알았어.
<laughs> 충분히 가능성 있어.
야, 이거 진짜 예쁜데?
이거 롱포스터 진짜 이쁘다. 하나씩 하나씩 하자, 우리.
그니까.
누가 나올까?
일단 올마이트 없어.
얼마 없어?
어.
어?
나왔어?
<gasps> 잠깐만.
아이씨.
언니, 나 언니한테 사도 돼?
아이씨. 너 나한테 사고 나 한 번 더 할래, 그러면.
진짜?
어. 느낌이 좋은데?
어, 뭔가, 뭔가 빨간색인데?
그니까.
잠깐만. <laughs> 잠깐만.
왜 나한테 와, 계속?
언니, 언니, 언니.
왜 나한테 와? 아니라고.
이잖아. 잠깐만. 언니, 나 이거 사면 안 돼, 언니한테?
가져가라.
진짜? 오픈을 close로 읽는 마법. <laughs> 저거 진짜 멋있다.
반증 한.
와, 저거 봐. 엔데버 쪽만 탔는데? <laughs> 본버맨이 진짜 대박이다. 돈 있었으면 샀는데.
지금, 지금 난리 났어.
키리시마한테 다 뜯겼어, 지금. 나 이제 주술회전도 보면 나 진짜 큰일 나는데? 너무 귀여운데? 뒤에 유지도 존나 귀엽다.
있다.
우리 아기. 우리 아기.
너무 귀엽다.
어, 나 이거 살래.
그니까.
언니 아기.
이거잖아, 이거.
어.
우리 아기 얼만데?
언니 아기 얼마냐? <laughs> 아기?
우리 아기 여기 있다.
뭔가 수상한데?
이만 구천 원이야. 어디다 대게 지금 어디다 불을 지금, 어? 미쳤어? 토도로키?
토도로키 천만 무인들이 지금 대노하신다고.
미쳤어? 지금 여기, 어? 다 할 뻔했다고, 지금.
역시 우라라카의 어머니야. 아, 진짜 죽었다고 두 명 저렇게 뒤에 빼놓는 거냐? 나 지금 사고가 그렇게밖에 안 흘러가거든?
일루미나티.
뭔 일루미나티야.
신기하다.
멋있다. 표지 진짜 이쁘다, 근데.
음. 오.
대박. 소년점프에서 다 연재하지 않나? 키리시마 있으면 바로 샀다, 나. 너무 예쁘다, 이거. 그림 진짜 잘 그린다.
얘네 다른 애들도 뒤에 봐. 얘 뭐야?
아, 주술회전.
오.
오, 이거 멋있다, 유지.
안 될 것 같아.
아,
H요. H도 좋은데? 뭔가 동그래. 올마이트 진짜 나 피하는 게 분명하다. 음.
그래도 저기 확률 좋은데 지금. 어? 어? 큰일 났다 이거. 지금 언니 최애 빼고 다 뽑아준다. 와, 진심 다 뽑아준다.
여러분, 이 호에마켓에서
호에마켓이라 H만 나오나 봐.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래서 올마이트 뽑으신 분 제가 거의 다 빌드업 해주십니다.
나, 나 먼저 봐도 돼? 아, 아.
어, 괜찮은데?
근데 예쁘다.
응.
호에마켓은 호에서 H만 나오니까 <laughs> 굳이는 안 하는 걸로.
아, 우리 올마이트 누가 뽑아갈까? 뽑은 사람 되게 싫어할 것 같은데.
진짜 뽑은 사람 진짜 제발 제보 좀 해주세요. 얼굴 좀 보게.
호에마켓에서 올마이트 뽑으신 분 제가 빌드업 다 해드린 거예요. 그때도 제가 싹쓸이 해드렸으니까.
<laughs> H 우리가 다 가져갔으니까 어, 가서 손잡고 나오면 돼 그냥.
가서 뽑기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피날레를 올마이트로 딱 장식하고 난 끝날 줄 알았거든 오늘이.
그러면서 지구 멸망하면서 이제 끝나는 거지. 우리 폭탄 핵처럼 터지면서.
그러니까. 그니까.
과연? 비벼 지금.
제발. 지금 비빌 니키도 없어. 제발.
얼굴 비벼 그냥.
딱 두 번?
어, 두 번만. 두 번만에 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별거 아니야. 제발. 제발, 니키야, 제발.
뚜루루루.
진짜 효자 새끼.
이게 바로 효자다.
어머, 이거 있어. 누구야? 누구야?
왜 이렇게 나중에 나와?
누구야?
야, 나도 나즈나 나왔는데.
날 갖고 싶었던 거. 제발.
과연?
아무나 제발. 오성이나 떨어져. 과연.
오늘은 근데 오성 뜰 수 있을 것 같아.
감이 좋은데? 아!
아.
라고 할 뻔. 빠르게 간다.
어. 생각하면 안 돼.
응. 무지성. 아, 아, 아. 스킵 좀. 마지막.
제발.
진짜 에바 삼십 년째다. 어? 누구야? 리즈루.